여러분 안녕하십니까? 팡팡 터지는 English Bible이 돌아왔습니다. 164번째 시간입니다. 만드는 게 하루 늦었어요. 제가 좀 개인적으로 교통사고가 나는 바람에 어제 만들었어야 되는데 정신이 없었네요. 하루 늦은 거 죄송합니다. 오늘은 사도행전 14장 13절부터 15절까지 말씀을 같이 좀 읽어볼까요? 먼저 좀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Just outside the city was the temple of the god Zeus. The priest of Zeus brought bulls and wreaths to the city gates. He and the crowd wanted to offer sacrifices to Paul and Barnabas. 예, 좀 몇 가지만 말씀을 드리도록 그렇게 하겠습니다. 우선 was죠. Was 그 다음에 이제 the temple of the god Zeus. 요게 이제 서로 도치됐다. 순서가 바뀌었다 이렇게 보시면 돼요. Just outside the city, the temple of the god Zeus was there. 뭐 이런 식으로. 그러니까 따지고 보면 이것도 이게 맨 뒤로 가야죠. The temple of the god Zeus 이게 이제 주어고요. 이게 동사죠. 그러니까 그 제우스 신의 어떤 신전이 was outside the city 이렇게 돼야 되는 거죠. 그래서 뭐 순서가 다 바뀌었어요. 도치됐다 이렇게 보시면 뭐 어려움이 없겠습니다. 그 다음에 이제 발음상에 하나 주의하셔야 될 게 요거예요. 요거 WREATHS 여기 이제 복수가 붙는데 뭐 e가 붙는다든지 그런 거 없어요. TH 다음에 month 같은 거 뭐 똑같은 거죠. 그래서 이건 화환, 꽃다발 뭐 이런 뜻인데 이런 경우에는 그냥 s, th를 빼시고 예, 그 뭐 th를 용감하게 용감하게 이걸 빼시고 wreath 이렇게 읽으시면 됩니다. 예, 그래서 요것만 좀 하나 신경 쓰시면 될 것 같아요. 14절입니다. But the apostles Barnabas and Paul heard about this, so they tore their clothes, they rushed out into the crowd, they shouted. 예, 문장이 여기 이어지죠? 예, 여기 콤마로 끝났으니까. 그래서 이거는 뭐 크게 어려운 부분이 없는 것 같고요. 역시 이제 clothes, clothes죠. 이것 역시 물론 이건 e가 붙은 거 이거 좀 신경 쓰시고요. 예, 그 다음에 이제 말씀하실 건 clothes 요걸 빼고 그냥 clothes라고 읽는 게 제일 좋은 것 같아요. 예, tore their clothes 요렇게 읽으시는 게. 그래서 요거하고 연결해서 두 개를 좀 같이 생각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예, 15절입니다. Friends, why are you doing this? We are only human just like you. We are bringing you good news. Turn away from these worthless things. Turn to the living God. He is the one who made the heavens and the earth and the sea. He made everything in them. 예, 역시 이것도 뭐 제가 말씀드릴 건 사실 뭐 없는 것 같아요. 예.
여기 one 발음할 때 he is the one이죠. The one. 예, 그래서 요 D로 발음하지 않는다는 거. 왜냐하면 이게 W로 발음상으로는 이게 스펠링은 모음인데 발음상으로는 one 이렇게 시작하기 때문에 W로 시작하기 때문에 he is the one 발음 따라가는 거예요. 모음 변화는. 그래서 그렇게 보시면 될 것 같고요. 뭐 다른 건 뭐 없는 것 같아요. 그래서 worthless 하실 때 이게 번데기 발음하시는 거 잊지 마시고 이 정도만 하면 어렵게 없는 것 같습니다. 13절입니다. 예, 말씀드렸어요. WREATHS는 발음을 wreath로 그냥 예, TH, th 아니에요. 번데기 아니에요. 번데기 없어지는 거예요. 예. 그러니까 단수가 되면 여기 없으면 wreath, wreath 번데기가 되는데 복수가 되면 그냥 s만 붙이시고 wreath 하시고 th 사운드를 빼시면 돼요. month, booth 다 똑같습니다. 그래서 요렇게 e가 없고 그냥 th 다음에 s가 붙는 거는 th 사운드가 날아간다라고 여러분들이 돼 예, 이게 다 날아가는 거예요. 예, 이렇게 여러분들 이건 생각하시면 될 것 같네요. Sacrifice는 뭐 제사라는 뜻이죠. 자, 읽고 번역하겠습니다. Just outside the city was a temple of the god Zeus. 예, 제가 <clears throat> 이거는 뭐 말씀을 드린 것 같아요. 그래서 the temple of the god Zeus가 주어고요. 예, 그다음에 이게 동사가 되고 이게 이제 부사구가 되는 거죠. 그래서 순서를 따지면 이게 1번, 이게 2번, 예, 이게 3번 이렇게 돼야 되는 거죠. 그래서 the temple of the god Zeus was just outside the city 이렇게 하시면 제가 볼 때 원래 제대로 된 문장이에요. 그러니까 이게 바꾸는 거는 그럼 왜 바꿨냐? 강조 때문에 바꾼 거다. 이렇게 여러분들이 보시면 딱 되겠습니다. 강조하느라고 바꾼 거라고 생각하시면 뭐 이해가 쉽지 않겠어요. 그러니까 그 시 밖에, 그 성 밖에 outside city니까 이걸 강조하고 싶은 거죠. 그 temple이 있었는데 temple이 있었던 장소를 말하는 거죠. outside city를 이 영어 문장에서 강조하고 싶었던 거죠. The priest of Zeus, 그래서 그 제우스 신을 섬기는 제사장이 bulls, 예, 황소하고 wreath. 요 그림에 있잖아요. 예, 그림에 그죠? 요 그림 보시면 아시죠? 예. 예, city gates. 왜 city gates로 가져왔을까요? 성문이 보통 사람들이 모이는 장소라고 제가 말씀드렸어요. 고대에는. 그래서 이렇다고 보시면 되는 거죠. 예, 그래서 성문에 사람들이 잔뜩 모여 있었을 테니까 그리로 이제 그 황소도 끌고 오고 꽃다발도 가져온 거죠. He and the crowd. 예, 이게 이제 주어가 되는 거죠. He and the crowd. 그래서 요 he는 제사장 말하는 거예요. 그 제우스 신전 제사장. He and the crowd wanted to, 요거 빼시고 wanted 이렇게 읽으시는 게 좋고요. Wanted to offer sacrifices to Paul and Barnabas. 바울과 바나바에게 제사를 드리려고 했다. 이렇게 보시면 되겠습니다.
14절입니다. 자, tear, tore, torn 이렇게 변화하는 거 잊지 마시고요. 옷을 찢은 거죠. 옷을. 예, 옷을 찢은 거. 예. Rush out 그럼 막 급하게 달려가는 거. Shout은 소리 지르는 거 그렇죠. 자, 한번 번역을 해볼까요? But the apostles Barnabas and Paul heard about this. 이제 이걸 들은 거죠. 막, 야, 막 이렇게 황소도 들고 오고 꽃다발 들고 오고 제사를 드린다 그러니까 얼마나 놀라겠어요. They tore their clothes. 옷을 찢었다. Tore, tore. 예. The tear, tore, torn. 근데 이제 이 그림을 보시면 아시겠는데, 왜 옷을 찢냐? 그 아까운 옷을. <laughs> 이런 생각도 들 텐데, 이스라엘 사람들 또 고대인들 옷 찢는 거를 통해서 자기들의 격렬한 emotion을 어떤 그 감정을 표현했어요. 아주 격한 슬픔이 있다든지 그럴 때 옷을 찢었어요. 왜냐하면 옷이 보통 제2의 피부라고 생각했거든요. 그러니까 진짜 피부를 찢으면 자해가 되는 건데 그거는 이제 하나님이 허락하시는 게 아니니까 제2의 피부로 일컬어지는 어떤 그런 그 옷을 찢은 거죠. 그래서 슬픔이나 아주 격한 감정을 표현할 때 옷을 찢기도 하고 회개할 때 옷을 찢기도 하고, 여기는 회개라고 보기보다는 지금 바울과 바나바가 자기들에게 사람들이 제사를 지내려고 하니까 격한 감정이 생긴 거죠. 하지 마라 이제 그런 마음이 있는 거죠. 그래서 옷을 찢고 they rushed out into the crowd. 사람들에게 달려갔다는 거죠. 그리고 이제 shouted, 소리를 질렀다. 이렇게 보시면 되겠습니다. 옷을 찢은 거는 이런 문화적 배경이 있다, 역사적 배경이 있다는 것을 잘 기억하시면 좋겠어요. 그래서 구약도 읽어보시면 뭐 슬플 때 옷 찢은 게 많이 나오죠. 자, 예, 그 15절입니다. Human은 뭐 사람이고요. Turn away 이거는 돌아서는 거고. 예, 어려운 단어는 없어요. 예. 자, friends. 뭐 어떻게 번역하시든 좋습니다. 예, 여러분, 친구들이요. Why are you doing this? 왜 이런 일을 하십니까? We are only human just like you. Just like you 그러면 예, 이건 잘 쓰는 표현이에요. 그러니까 알아두시면 좋겠어요. Just like you. Like you. Just like you. 예, 그렇죠. 예. We are only human just like you. 여러분과 똑같은 사람입니다. We are bringing you good news. 복음을 들고 왔다 말이에요. 좋은 소식을 들고 왔다. Turn away from this worthless thing. 가치 없는, less가 붙었으니까 가치 없다는 거죠. Worth가 없는 거예요. 왜? 아니, 제우스 신을이라고 그들을 생각하고 제사를 드리는 거니까 이런 가짜 신들 섬기는 거를 worthless things라고 본 거죠. 그래서 그 돌아서서 turn to the living God, 예, turn to the living God. 예, 이런 노래가 있나 봐요. 예. <laughs> He is the one who made the heavens and the earth and the sea. 제우스가 아니라 그런 그리스 로마 신들이 아니라 하나님이 하늘과 땅 그리고 바다를 만드시고 He made everything in them. 그 안에 있는 모든 것들을 만드신 분이다. 뭐 이렇게 보시면 되겠어요. 뜻은 뭐 별로 어려운 게 없는 것 같습니다.
자, 읽고 끝낼까요? Just outside the city was the temple of the god Zeus. The priest of Zeus brought bulls and wreaths to the city gates. He and the crowd wanted to offer sacrifices to Paul and Barnabas. But the apostles Barnabas and Paul heard about this, so they tore their clothes. They rushed out into the crowd. They shouted, "Friends, why are you doing this? We are only human just like you. We are bringing you good news. Turn away from these worthless things. Turn to the living God. He is the one who made the heavens and the earth and the sea. He made everything in them. 예, 이렇게 하면 되겠네요. 오늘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다음 시간에 뵙죠.